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중학교 삼 학년 기초기르기 일 점 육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다음 식을 간단히 하여라. 십이는 뭐야? 사 곱하기 삼이지. 근데 사가 뭐의 제곱이야? 이의 제곱이잖아. 그래서 앞에는 그대로 삼 루트 삼 마이너스 얼마? 사가 이의 제곱이니까 이 루트 삼이 되겠지. 그래서 루트 삼, 루트 삼 똑같으니까 동류항이야. 그래서 앞에 있는 계수만 간단히 하는 거야. 그래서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 부호 다르지? 그러니까 큰 수부호 뭐야? 플러스 삼에서 이 빼니까 일 써 안 써? 안 쓰고 그냥 루트 삼이다 라고 하면 되겠죠. 이 번 분모에 루트가 있으면 되니 안 되니? 안 되니까 없애기 위해서 얼마를 똑같이 분모 분자에 루트 이를 곱해주는 거야. 그래서 앞에 있는 항은 얼마야? 이분의 삼 루트 이 마이너스 뒤에는 이분의 루트 이가 되겠지. 자, 그래서 계수가 얼마야? 여기는 이분의 삼, 여기 계수 얼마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잖아. 빼니까 얼마니? 이분의 이 맞지? 큰 수부 약분되니까 얼마? 일이잖아. 그래서 얼마니? 일 루트 얼마? 이야. 일은 안 쓰니까 그냥 루트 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삼 번 항이 몇 개니? 세 개야. 루트 육 플러스 삼 루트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육. 항이 세 개라고 알았지? 근데 누가 루트 육은 루트 육끼리 동류항이라고 알았지? 그래서 앞에 있는 숫자 여기는 플러스 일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지? 큰 수부호 뭐야? 마이너스 이 빼기 일은 일이 되겠지? 마이너스 루트 육. 얘는 그대로 그냥 플러스 삼 루트 삼 하면 되겠습니다. 루트 육이랑 루트 삼은 동류항 아니니까 계산 안 됩니다. 사 번 항이 몇 개라고? 삼 루트 십이 마이너스 삼 루트 이십칠 플러스 이 루트 삼 항이 세 개야. 그런데 십이는 뭐야? 사 곱하기 삼에서 얼마가 이가 나가겠지? 이 곱해주고 이십칠은 얼마니? 구, 삼, 이십칠이지? 구는 삼의 제곱이니까 삼이 나가는 거야. 알았지? 곱해주고. 자, 그래서 얼마냐? 이, 삼은 육 루트 남는 거 삼, 부 마이너스 삼, 삼은 구 남는 거 루트 삼 끝에 플러스 이 루트 삼이 되겠지. 자, 그래서 항은 그대로 세 개고 루트 삼, 루트 삼, 루트 삼 똑같으니까 누구만 앞에 있는 계수 플러스 육, 계수 마이너스 구, 계수 플러스 이 간단히 하면 얼마야? 둘이 플러스 팔, 예, 마이너스 구니까 얼마? 큰 수부 마이너스 일 남지? 그래서 답은 얼마? 마이너스 일은 안 쓸 필요 없지? 루트 삼이다 라고 계산하는 겁니다. 오 번 어, 가로 앞에 루트가 있으니까 얘를 분배 법칙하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은 얼마야? 그냥 삼이 되고 부호 마이너스 루트 삼 곱하기 이는 루트끼리 곱해주니까 얼마니? 루트 육이다 라고 간단히 하면 되겠죠. 육 번 루트 이십칠 나누기 루트 육 나누기 루트 삼이니까 어, 나누기는 분모야, 분모, 알았지? 나누기 루트 삼 나누기 루트 삼 하면 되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약분되니까 얼마 남니? 루트 구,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약분되니까 얼마니? 루트 이가 남지. 루트 구는 얼마? 삼의 제곱이니까 삼 마이너스 루트 이다 라고 간단히 하면 되겠네요. 칠 번 어, 역시 이 루트 삼을 루트 십이도 곱해주고 이 루트 삼을 이 루트 이십칠도 곱해주는 거야. 자, 그래서 곱하니까 얼마야? 이 루트끼리 곱하니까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십이는 루트 삼십육 가운데 부호 플러스 그 다음에 유리수끼리 곱하는 거야. 이, 이는 사, 무리수끼리 곱하면은 얼마니? 루트 어, 팔십일이 되겠지. 자, 나오는 거 있어 없어? 삼십육은 육의 제곱, 그래서 육이 나가겠지. 팔십일은 구, 구, 팔십일, 그래서 루트 제곱 주니까 구만 나가겠지. 그래서 얼마야? 이 곱하기 육 하니까 십이 플러스 구 곱하기 사 하니까 얼마? 구, 사, 삼십육 되겠지. 더하니까 얼마다? 사십팔이다 라고 간단히 하면 되겠습니다. 팔 번 어, 나누기는 어디로? 분모로 가는 거야, 알았지? 그거 곱해주면 되고, 그래서 약분되니까 삼, 일은 삼, 삼, 이, 육, 삼, 사, 십이지. 얘는 어떻게? 루트 이십사 가운데 부호 마이너스 루트끼리 곱하면 육, 삼, 십팔 되지. 근데 이십사는 사 곱하기 육에서 이의 제곱 이가 나가고 십팔은 구, 이, 십팔, 삼의 제곱 삼이 나가겠지. 그래서 얼마야? 이 루트 육 마이너스 얼마야? 삼 루트 이다라고 간단히 하면 되겠습니다. 루트 삼 구 번 삼 루트 팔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나누기 루트 이분의 삼. 나누기는 일단 뭘로 고쳐야 되니? 역수 삼분의 이로 바뀌어야 되겠지. 그래서 요 항이 두 개 알았지? 얘 따로 얘 따로 하는 겁니다. 조심하세요. 그러니까 얘는 얼마니? 유리수끼리 곱하니까 이분의 얼마? 삼. 그 다음에 루트끼리 곱하니까 팔, 삼, 이십사, 루트 이십사 마이너스 그다음에 여기는 각각 하니까 루트 삼분의 루트 이잖아요. 그래서 얼마를 분모에 루트 있으니까 루트 삼을 똑같이 곱해줘야 되겠지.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삼 곱하기 루트 삼 곱하기 삼은 루트 삼은 삼분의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은 루트 육 되겠지. 자, 그런데 보자. 이십사는 사 곱하기 육이잖아. 그래서 앞에 이분의 삼은 그대로 쓰고 이분의 삼 곱하기 루트 십사가 얼마가 되니? 사가 이의 제곱이잖아. 이 루트 육 마이너스 약분되지? 얼마? 루트 육만 남겠죠. 그래서 약분되고 그래서 얼마야? 삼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육. 그래서 앞에 있는 숫자 계수 삼에서 얼마? 이를 빼는 거지? 얼마 남니? 이 루트 육이다 라고 답해주면 되겠습니다. 항이 두 개 알았지? 앞에는 그대로 루트 이는 그대로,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 곱해주니까 얼마 되니? 마이너스 루트 오십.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랑 플러스 루트 오 곱하니까 부호 마이너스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오는 그냥 오가 되겠지. 근데 나오는 거 오십이 얼마야? 이십오 곱하기 이잖아. 그래서 얘는 루트 이 마이너스 이십오가 오의 제곱 오 루트 이 마이너스 오가 되겠지. 그래서 얘는 얼마? 어, 유리수 따로 하니까 마이너스 오 루트 플러스 일 마이너스 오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사 루트 이다 라고 정리하면 되겠네요. 십일 번 역시 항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앞에는 그대로 삼 루트 오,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오 곱하기 팔 하니까 얼마니? 마이너스 루트 오 팔에 사십, 그 다음 마이너스 루트 오랑 삼 곱하니까 마이너스 삼 루트 오가 되겠지. 자, 그래서 어, 플러스 삼 루트 오 마이너스 삼 루트 영이 되지. 다음 사십은 얼마니? 사 곱하기 십이잖아. 사가 뭐의 제곱? 이의 제곱이지. 그래서 부호 마이너스 사는 이의 제곱 이 루트 십이다라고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십이 번 마이너스에서 끊어주는 거야. 그 다음에 이렇게 분배 법칙 해야 되겠지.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이는 얼마야? 루트 십 부호 플러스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삼은 루트 삼, 오, 십오 부호 마이너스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은 루트 육. 자, 마이너스랑 플러스 루트 오 곱하는 거야. 마이너스 플러스는 마이너스 루트 오 곱하기 이 곱하기 오는 루트 십이 되겠지. 자, 그래서 플러스 루트 십 마이너스 루트 십 죽고 루트 십오랑 루트 육 동량 없지? 그냥 그대로 루트 십오 마이너스 루트 육 하면 되겠습니다. 십삼 번 어, 항이 하나, 둘, 세 개 알았지? 그래서 앞에는 얼마? 루트 이가 있으니까 분모에 루트 이, 루트 이 곱해주고, 그래서 얼마니? 몇 분의 이분의 일 루트 이가 되고, 그다음 부호 마이너스 두 번째는 루트 삼, 루트 삼 곱해줘야 되겠지? 그래서 얼마니? 삼분의 이 루트 삼이 되고, 그다음 세 번째 마이너스 루트 이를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이 루트 이, 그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이랑 마이너스 루트 이 곱하니까 부호 플러스 루트 십이가 되겠죠. 이해되니? 그런데 루트 십이는 사 곱하기 삼에서 얼마야? 실제로는 어, 이가 나가겠지? 이 루트 삼이 되겠지. 자, 그래서 루트 이랑 루트 이 동류항이야. 그래서 얼마야? 여기는 이분의 일이지? 마이너스 이는 얼마니? 마이너스 이분의 사가 되겠지. 부호 다르지? 그러니까 얼마야? 큰 수부호 마이너스 이분의 사에서 이분의 일 빼면은 이분의 삼 루트 이. 그 다음에 루트 삼의 계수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여기는 플러스 이지? 플러스 이는 얼마? 이분의 육이 되죠. 그러니까 큰 수부호 뭐야? 플러스 이분의 육에서 아, 삼분의 육이네. 삼분의 육에서 삼분의 이 빼니까 삼분의 사 루트 삼이다라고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십사 번 분모에 루트 있으면 안 되지? 그래서 일단 각각 써줄게. 얘 한번, 얘 한번. 그래서 얼마야? 루트 오분의 루트 사십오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십오 따로따로 써주고, 일단 약분되지? 오, 일은 오, 오, 구, 사십오. 얘는 분모에 루트 있지? 약분 안 되니까 루트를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해주면 유리화 된다 그랬죠. 자, 그래서 얼마야? 루트 구 마이너스 몇 분의 오분의 십오 루트 오가 되지? 근데 구는 뭐의 제곱? 삼의 제곱이지? 얼마? 삼이 되는 거야. 약분되니까 오가 남지. 아, 삼이 남죠? 자, 그래서 얼마? 삼 마이너스 삼 루트 오다라고 간단히 하면 되겠습니다. 십오 번. 항이 두 개니까 얘 한번 얘 한번 따로따로 써줄게. 그래서 어떻게? 루트 칠분의 루트 오 플러스 루트 칠분의 이 루트 삼 되는 거야. 근데 분모에 얼마? 루트 칠이 있지? 똑같이 루트 칠, 루트 칠 곱해주고, 그랬더니 얼마? 똑같은 거 두 개니까 칠분의 곱하면은 루트 삼십오, 그다음에 부호 플러스 뒤에도 분모 루트 칠 있으니까 루트 칠을 똑같이 곱해주는 거야. 그래서 몇 분의 칠분의 어, 유리수 이 무리수끼리 곱하니까 루트 이십일 되겠죠? 어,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 안녕.